찰옥수수 좋아하면 다 모여라. 강원도 홍천의 명품 찰옥수수의 획기적 변신. 질긴 껍질 다 벗겨내고 찰옥수수 속살만 가득가득. 홍천 찰옥수수 범벅.
아, 맛있다. 야.
초간편 딱 이 분만 데우세요. 출출할 때 영양 간식, 한 끼 식사로 든든, 소화 잘 돼서 어르신들께도 good! 찰옥수수에 건강한 국내산 통팥까지 더해 구수하고 달콤하게.
이야, 군침이 꿀꺽! 이 질감 보이시나요? 실처럼 늘어나는 찰기, 끈기! 강원도 홍천 찰옥수수니까 역시 쫀득함이 기가 막힙니다. 뜨끈한 찰옥수수 범벅 한 그릇이면 그 무엇도 부럽지 않습니다.
좋은 땅, 맑은 물, 강원도 홍천이 키운 찰옥수수. 단백질, 비타민C, E, 비원, 비투, 엽산, 아연, 식이섬유까지 영양의 보고.
강원도 홍천 찰옥수수는 맛과 영양이 풍부한 명물입니다. 속살만 넣은 찰옥수수 범벅을 매일 간편하게 드시면서 오래오래 건강 챙기십시오.
옛날 강원도 어머니들이 직접 가마솥에 쫀득하게 끓여주시던 추억의 맛을 고스란히 장조림만 올려서 먹어도 맛있게, 김치와 함께 먹으면 환상궁합. 팬케이크에 토핑으로 통단호박에 넣어 더 달달하고 쫀득하게, 채소와 함께 건강 샐러드, 바게트빵에 가득 빵에 옥수수 범벅.
껍질을 다 깐 보들보들한 속살만 들어있어서 보드랍고 달콤하고 너무 맛있네요.
잘 말린 찰옥수수의 가피를 싹 벗기고 전자동 위생적인 깔끔 세척 후 여덟 시간 이상 푹 불려 찰옥수수와 팥을 함께 삶아 용기에 쏘! 초간편 옥수수 범벅 탄생! 소시지 달걀과 함께 아메리칸 조식, 김치 하나만 올려서 먹어도 맛있는 옥수수 범벅. 바쁜 아침 밥 대신 반찬과 함께 한 끼 식사 오케이! 멸균 처리로 실온 보관 오래오래 가능한 레토르트라 편리하게. 수입산 절대 아닙니다. 방부제 성분 제로, 백 퍼센트 국내산, 해썹 인증시설에서 제조, 믿을 수 있는 품질, 대한민국 특허 획득. 홍천 찰옥수수 범벅 여섯 통에 여섯 통에 또 여섯 통을 더, 무려 열여덟 통. 기적 저가 사만 구천팔백 원. 초저렴가에 가져가시는 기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추억의 옥수수 범벅을 이렇게 딱 이 분 만에 손쉽게 집에서 강원도의 자랑 찰옥수수뿐만 아니라 통팥을 함께 넣어서 푹 불려서 삶았기 때문에 속이 편하고 식감도 너무 좋습니다. 질긴 껍질 다 벗긴 속살이라 이에 끼지 않고요. 술술 넘어가는 찰옥수수 범벅! 푸짐하게 어마어마한 양을 다 드리면서 가격은 획기적으로 낮췄습니다. 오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주문하세요.
아, 맛있다. 야.
한 번 맛보면 계속 먹고 싶다. 획기적인 맛, 기막힌 부드러움, 이 분 만에 데워 먹는 편리함까지. 홍천 찰옥수수 범벅. 청정지대 강원도 홍천이 키운 홍천 찰옥수수. 단백질, 비타민C, E, 비원, 비투, 엽산, 아연, 식이섬유까지 영양의 보고. 힘들게 끓일 필요 없이 딱 이 분 찰옥수수 범벅을 초간편으로 즐기는 기회.
쫄깃하고 달큰한 홍천 찰옥수수 범벅. 옛날부터 유명했죠. 이렇게 간편히 집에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강원도 전통 요리 중 하나, 옛날 어머님들이 자주 해주시던 그 맛 그대로 재현. 추억의 간식을 집에서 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딱 이 분이면 간편하게. 찰기가 가득, 건강이 가득. 질리는 맛과 달리 담백한 듯 달달하게. 아이들 간식으로도, 이가 안 좋은 분들도 부드럽게. 밤에 출출할 때 건강 야식. 저칼로리 한 팩 백사십팔 킬로칼로리 다이어트식. 회복기 환자 입원하셨을 때도 간편 식사. 나들이, 캠핑, 여행 가서도 편리하게.
수입산? 절대 아닙니다. 방부제 성분 제로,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건강한 것만 담은 홍천 찰옥수수 범벅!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 몽땅 다 드리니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홍천 찰옥수수 범벅 여섯 통에 여섯 통에 또 여섯 통을 더, 무려 열여덟 통. 기적 첫가 사만 구천팔백 원. 초저렴가에 가져가시는 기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